자, 미철. 또, 한 번. 이제 앞뒤로 미철 또. 빨리 가미안될 거야? 나가 미철아, 떨줄 알고. 안 돼. 버내야지 잘했다. 나, 나. 잡아. 좋아. 잘 올려. 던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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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고. 오! 올라가. 야 볼게. 잡아. 이 에이, 비저야. 3번하 볼대로 가야지. 그렇지. 아, 빨리 또! 자, 기서 이거 차야지 유철이하고 3번. 3번! 볼대로 가. 나, 사람 야, 준석아. 너 와야지. 내려와 있어. 됐어. 그가 아니, oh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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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<smoking> 야, 2등이 좋아, 선도 좋아! 그렇지! 그렇지! 너 골! 안죽안 야, 주름! 네. 야, 주름! 야, 주름! 야, 주름! 야, 주름! 야, 야, 어, 됐어, 됐어, 파 됐어. 야, 주세요. 한번더 해. 안준세안준세한번더 해. 야, 잠깐, 잠깐만. 주세요. 한번더 해. 아니, 나이나와이 세방이. 세방이. 이 고모+ 고모 재원이 내려가지 마! 사이디. 야! 모 고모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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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모 고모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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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가 고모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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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 야, 야, 있어. 더 올라가. 모 올라가! 모 고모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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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더 올라가! 모 고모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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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모 고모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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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 고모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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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문철춤부 거야? 봐봐! 어. 빨리 줘! 빨리 줘! 아이, 죽어만리면 되지! 지나도 움직여 사이틀으로. 빨리 지나라 붙어 지나라 붙어 지나라 빨리 뛰어가야지 살, 살, 잡았어 앞에, 앞에, 앞에. 야, 아유. 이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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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패스를 해줘야지, 지선아. 움직여. 이때 어직여봐 이때잖아. 앞에 짱어가짱구 올라가. 앞에 움직여치 넘었잖아. 또 가, 상관. 아우, 씨. 가가 싸. 움직여, 쟤 있어. 어너안 돼. 그치. 자. 미쳐이안내려올 거야. 미쳐이안 내려와. 빨리 앞으로 뛰어가 줘야지. 원 아니 뭐냐? 자. 이렇게 이 하나 이스 nice, 잘했다! 봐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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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<hatten> 나주 준석아, 앞으로 와, 어 앞으로 와너만 좀. 상아 네가 앞에 있 거, 네가. Hey, 민철아, 김철김철너 오늘 에 가야지. 민태가너뭐 아. 하냐? 아. 민철이, 안 가. 가자, 아. 가. 어. 그래, 자자. 야, 삼거야삼모 나와있어! 야 삼모야! 야 삼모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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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 한가게야 봐봐, 넘었잖아! 또리자 또! 그래. 벌리자, 또, 또. Done, 안 무서워, 빨리 와! 네. 아, 안 나와, 뭐. 아, 더와더더 올라가, 이찬아 더 올라가! 응. 好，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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好